코코넛유, 포화지방산이 굉장히 많죠. 올리브유를 주로 요리유로 쓰는데 오메가삼 지방산이 이중 결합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불포화된다고 보시면 돼요.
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다음.
우리가 자주 먹는 식용 기름에 조성을 좀 가져와 봤어요. 우리 선생님께서 가장 많이 드시는 코코넛유, 포화지방산이 굉장히 많죠. 이건 중간사슬 지방산이 붙어있는 포화지방산이 많은 거예요. 에너지원으로 쓰기가 훨씬 더 쉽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유를 주로 요리유로 쓰는데 얘는 오메가 나인이죠. 이중결합이 있어서 이롭기는 하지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안정돼서 산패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좀 오래 쓸 수 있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. 바로 먹을 때는 저는 들기름 많이 이용하거든요. 오메가삼 지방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.
음, 불포화지방이 대부분 좋다 그러고 포화지방은 나쁘다 그러잖아요.
음.
불포화지방도 나쁜 게 있고 포화지방도 좋은 게 있는데 한번 정리해 주시죠.
어, 사실상 포화지방 하면은 득찬 것 같고 꽉 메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불포화 그러면 느슨하고 좀 편안한 것 같죠. 포화는 안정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불포화는 조금 더 불안정하다고 보시면 돼서, 그래서 고체와 액체로 나뉘는 건데, 우리 몸이라는 거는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두 가지 다 적정 비율로 있어줘야지 활용도가 가장 높거든요.
들기름이 쉽게 산패한다고 알고 있거든요.
맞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이중결합 있죠. 불안정하다, 안정되다, 포화와 불포화. 안정되는 그만큼 온도에도 굉장히 강하고요. 공기 중에 노출돼도 좀 안정될 수 있거든요. 이 이중결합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불포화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참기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에 봤을 때는 훨씬 더 참기름이 산패에 강하고 들기름이 더 불안정하다.
음.
우리 몸속에 여러 가지 작용을 조금 더 잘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그러면 들기름 같은 경우는 열에 약하고 그나마 참기름 열에 강한 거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어, 그러면 들기름을 어, 뿌려가지고 미역국을 만들면 큰일 나겠네요.
어, 큰일까지는 아닌데 어느 저 발연점이 있어요.
네. 아, 네.
물에 끓이는 정도 가지고는 예, 그렇게까지 되지 않고 뭐 튀김처럼 익혀버린다던가 후라이를 해버린다거나 그러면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.
네. 음. 음.
그런 경우에를 말하는 거예요.
들기름을 넣어서 미역국을 데치잖아요. 아, 하는 거예요?
끓이셔도 돼요. 백 도 정도는 괜찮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저도 처음 알게 됐습니다.
<laughs> 포화지방산은 좋은 기름, 나쁜 기름이든 어디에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있죠. 빨간 색깔. 이 포화지방산이 없으면 안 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있는 거고, 한 가지 보셔야 될 거는 위에 두 가지인 마가린하고 쇼트닝이에요. 어, 흐르는 액체인 오일을 일부러 경화시켜서 만든 거거든요. 이중결합은 위에 있는 애들 툭 놔버리고 손에 잡았잖아요. 그거를 반대로 하는 경우예요. 트랜스 지방이에요. 이 마가린과 쇼트닝은 최대한 멀리 하시는 게 맞습니다. 대부분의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.
이런 기름들을 먹는 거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잖아요. 권장하는 양 같은 경우에는 하루 에너지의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권장하고 있는데, 탄수화물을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먹었을 때의 얘기거든요. 우리 차가 경유하고 휘발유가 동시에 쓰이진 않잖아요. 어느 하나를 쓰면 어느 하나는 안 쓰고, 탄수화물과 지방을 아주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. 만약에 내가 지방을 많이 태우는 몸이다, 그럼 난 탄수화물을 좀 적게 드셔야 되는 게 맞고, 나는 탄수화물을 그때그때 바로 쓰는 몸이다, 그럼 지방을 좀 적게 드시는 게 내 몸을 잘 운용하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지난 지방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거는 포화지방과 이제 트랜스지방에 말씀드렸잖아요. 트랜스지방이 더 안 좋은 거는 좋은 콜레스테롤 낮추고 에이치디엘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그 엘디엘 콜레스테롤 높이잖아요. 하지만 포화지방은 에이치디엘도 높이고 엘디엘도 높이기 때문에 포화지방은 무조건 나쁜 게 아니다. 제일 나쁜 놈은 트랜스지방이다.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